안녕하세요. 점순이네 다육세상입니다. 오늘은 뉴헨의 진주와 에케문스톤. 아, 이, 이 아이가 이름이 그냥 문스톤이라고 하거든요. 문스톤이라고 하고 팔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에케문스톤 같거든요. 에케문스톤 같은데 그냥 문스톤이라고 그러고 팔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확히 이름은 모릅니다. 에케문스톤인지 그냥 문스톤인지 정확하게 이름 몰라요. 오늘 이렇게 뉴헨의 진주와 문스톤 분갈이 하겠습니다. 이 문스톤은 음, 여기 요즘 계속 시리즈로 쓰고 있죠? 요즘 계속 시리즈로 쓰고 있는 이 해바라기 화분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수층 깔, 깔아놓고 문스톤 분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에케문스톤과 문스톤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아는 문스톤은 제가 아는 문스톤은 음, 미인 종류거든요. 미인 종류의 문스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미인 종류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땡글땡글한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 중에, 그렇게 생긴 아이들 중에 문스톤이 있어요. 홍미인과 정말 비슷한 아이거든요. 비슷한 아이인데 그 아이를 홍, 문스톤 제가 키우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를 파는데 문스톤이라고 그러고 팔더라고요. 이 에케문스톤은 제가 어, 분화 꽃단지 가서 이제 사가지고 왔거든요. 꽃단지에 이름, 이름이 김해 분화꽃, 김해 분화꽃, 아, 이름이 엄청 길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김해 분화꽃 생산자 연합회, 이렇게 이름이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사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문스톤이라고 하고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에케문스톤 아닌가 이랬는데 마침 거기 계시는 분이 어, 거기 계시는 분이 잠깐 봐주시는 분이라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건 하러 가셨는데 잠깐 봐주시는데 이름을 정확히 모르신대요. 그래서 제가 이 문스톤을 사가지고 왔는데 에케문스톤인지 그냥 문스톤인지, 근데 다육이 이름이 똑같은 이름이 다른 얼굴에 똑같은 이름이 있을 수도 있나요? 저는 그거가 잘 모르겠어요. 다육이 이름에 똑같은 이름에 다른 얼굴이 있을 수가 있는 건지, 얘도 문스톤 쟤도 문스톤인데 얼굴이 완전히 틀리면 그것도 헷갈리지 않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구십 퍼센트는 제가 확신을 하고 있어요. 얘는 에케문스톤이다. 그렇게 구십 퍼센트는 제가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문스톤 제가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유튜브에서도 문스톤이라고 해서 예, 제가 키우고 있는 메인 종류의 문스톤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그래 에케 문스톤 같은데 왜 그냥 문스톤이라고 하고 팔았을까? 그렇게 대문짝만하게 써 있었어요. 문스톤이라고. 그래서 그냥 저는 에케 문스톤이라고 생각하고 키우렵니다. 자, 이렇게 흙을 채워줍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보면요, 이 다육이 하시는 유튜버들도 보시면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보면은 뿌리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뿌리 정리를 깔끔하게 안 했다가 좀 아이들이 뿌리도 못 내리고 썩어서 무너지는 아이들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그래서 아, 뿌리 정리를 확실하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 분갈이를, 분갈이 시기가 왜 봄, 가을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 분갈이를 여름에도 하고 겨울에도 분갈이도 합니다. 왜? 제가 <laughs> 하고 싶으니까요. 그게 너무 좀 계절을 그렇게 다 정해 가면서 해야 될 건지, 왜냐면 겨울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적응 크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자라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분갈이도 조심해야 되고, 왜냐하면 뿌리 나는 시기도 겨울에는 더딥니다. 아이들이 잠을 자고 있다 그래야 되나? 그런 종류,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분갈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럼 겨울에 분갈이 하지 않는 게 좋고, 그리고 한여름은, 한여름은 아이들이 또 이 땡볕에 자기 몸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힘든데 뿌리까지 내야 되고, 적응, 이 새로운 흙에 또 적응도 해야 되고 하니까 아이들이 여름에는 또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놔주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복토 가는 마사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놨다가 또 얼굴도 다 빼줍니다. 제가 얼굴에 지금 흙이 완전 들어가 있죠?
이렇게 엉덩이 밑에까지, 엉덩이 밑에까지 흙을, 마사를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지금 이 에케문스톤이 정말 단단해요. 정말 잘 컸어요. 이 화분에서 이 아이가 좀 오래 큰 것 같아요. 에케문스톤이 정말 잘 컸어요. 지금 단, 잎장도 단단하고 얼굴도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 상태가. 만져보면 단단하고 얼굴도 보시면 윤기도 막 나고 하잖아요. 네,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아이들이 건강한 다육이들을 보면은 얼굴에 막 윤기가 막 납니다. 가운데 돌들 좀 빼주고 이 엉덩이 밑으로 마사를 끝까지 집어넣어 줍니다. 제 모자가 너무 커서 그림자가 생기고 그리고 화면을 또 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 분갈이가 끝이 났습니다. 이름표가 안 들어가네. 너무 얇아가지고 이름표가. 이름표가 너무 얇아가지고 안 들어가요. 이 정도만. 안 보이시죠? <laughs> 제가 지금 하면서 분갈이를 하면서 저만 보게 되는 거예요. 계속. 아, 시청자분들을 이렇게 보여줘가면서 해야 되는 건데 분갈이를 하면서 계속 저쪽으로 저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에케문스톤 분갈이가 끝이 났습니다. 자, 에케문스톤 분갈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자, 뉴헨의 진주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뉴헨의 진주를 한번 키워본 적이 있어요. 있는데 여름에 훅 가더라고요. 그때는 그때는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다육을 키웠었거든요. 마당, 그때는 마당이 있었는데 몇 년 전이죠. 마당이 있었는데 마당 한켠에다 뒀더니 제대로 바람도 제대로 잘 통하지도 않고 그래서 여름에 훅 보낸 아이 중에 하나, 요 진주, 액, 아니, 에케, 아니, 뉴헨의 진주입니다. 근데 뉴헨의 진주를 아, 그렇게 보낸 기억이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요. 근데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색깔 보세요. 이 색깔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햇빛에 달달달달 또 묵으면 또 얼마나 더 예쁘게 클지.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쨌든 다육이를 살 때는 뭐 보낼 거를 생각하고 사지는 않잖아요. 죽을 거를 생각하고 사진 않으니까 잘 살, 잘 키워보리라 생각하고 사는 거니까 <laughs> 항상 이렇게 사게 됩니다. 보냈던 아이들도 또 사게 되고, 아, 이 아이는 좀 나하고 안 맞는데 싶으면서도 또 사게 되고 그렇습니다. <laughs> 이 뉴헨의 진주도 목대식 크는 아이라 제가 저 요즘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은 제가 목대식 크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요. 목대식 크는 아이들이 나중에 딸딸 묻고 많이 키우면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목대가 예술같이 막 이렇게 휘어지잖아요. 그런 수형도 좋고요. 저는 그래서 이 목대식 크는 아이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조금 좀 올려줄게요. 너무 깊이 묻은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올려줬습니다. 이 아이도 힘이 지금 없으니까 받침을 해줄게요. 음, 이 아이도 좀, 아, 이게 너무 짧지 않나, 너무 짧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받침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힘이 될까요? 너무 짧아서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만 해주고 탕탕탕탕 중간 마사로 복토하겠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식 크는 아이들이 요즘 좋습니다. 잘 커주길 바라며, 자, 뉴헨의진주 후딱 분갈이 마쳤습니다. 목대 이식하는 아이들은 분갈이 하기도 쉽고요. 잘 무르지 않아서 좋은데 이렇게 목대가 쑥 나와 있는 애들은 그런데, 그때 제가 키웠던 물러서 간 아이, 그 아이는 목대가 없었, 없이 아주 어린아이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훅, 훅 갔나 봐요. 이렇게 조금 습을 좀 줬고요. 음, 이렇게 오늘 뉴헨의진주와 에케 문스톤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분갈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